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7인데요. 일반 X7 30D, 40i가 아니라 M60i 고성능 차량이라는 것입니다. 차량 가격은 1억 8,080만원을 가지고 있고 진짜 엄청나게 비싼 자동차 중 하나죠. 사실 취등록세까지 하게 되면 거의 2억에 육박하는 차량인데 그 정도 스펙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 두 줄의 LED로 표현하고 있죠. 나름 BMW만의 turn signal을 자랑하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레이저 라이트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레이저 라이트 삭제되고 일단은 일반 기본 LED 헤드라이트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kidney 그릴 빠질 수가 없겠죠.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와, 무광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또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기 때문에 엔진이 열을 받으면은 이게 열립니다. 그리고 열이 식으면은 이게 닫히는 그런 방식의 kidney grille입니다. 진짜 엄청난 기능이죠. 본넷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확실히 블랙이라 그런지 캐릭터 라인이 너무나도 돋보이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고성능 차량이라 그런가 비싼 차량이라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돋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단 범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 어디에도 플라스틱이나 크롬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블랙 shadow exterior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확실한 포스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를 BMW가 탄생을 시켰습니다. 아, BMW X7 M60i 진짜 미친 차량 같긴 하네요. 그리고 또 에어덕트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뚫려 있기 때문에 고성능 차량이다, 나는 확실히 고성능 차량이다를 암시를 해주는 그런 차량이기도 하고요. 하단부 범퍼를 보시게 되면은 어우, M팩의 범퍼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X7 M60i 차량 자체가 이거 진짜 순수혈통의 M이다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많이들 갈리는데 사실 정확하게 따지자면 순수혈통의 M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도에서도 조용히도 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를 놓게 되면은 엄청나게 와다다다다다다 하는 그런 이제 퍼포먼스를 가지는 그런 차량이다라고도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따 실내를 들어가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같은 경우 뭐 핸들이나 이런 것들이 순수 M에 들어가는 핸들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점은 있어요. 이런 점들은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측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전장 길이 같은 경우가 5180mm를 가지고 있고요. 휠베이스는 3105mm라는 거대한 자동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휠을 무조건 보셔야 되는데요. 휠 자체는 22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다시피 블랙 유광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는데 어우, 진짜 포스가 좀 남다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BMW M을 상징하는 차량에는 어떤 캘리퍼가 들어간다? 맞습니다. 이렇게 블루 캘리퍼가 들어가면서 BMW의 분명한 색깔을 또 나타내주고 있고요. 지금 또 사이드 미러를 보시게 되면 full 사이드 미러 보이시죠? 진짜 이거는 고가 차량에 밖에 나오지 않는 사이드 미러입니다. M aerodynamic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람의 저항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개선해낸 차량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와, 근데 진짜 차량 자체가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없냐? 크롬이 없어요. 지금 A pillar, B pillar, C 필러를 모두 보신다 하더라도 와, 이씨, 뭐야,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다 블랙 high glossy. 그리고 하단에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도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roof rack을 보시게 되면은 roof rack마저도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가 있음으로써 블랙 shadow exterior 패키지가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롬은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다. 뭐 물론 BMW 로고나 아니면은 X7에 대한 모델명에 있어서는 뭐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와, 진짜 제대로 진짜 검정을 깔맞춤을 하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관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차량 자체가 정말 안에 실내가 헤드룸이 굉장히 넓겠다라는 생각 당연히 드시겠죠. 3열이 있기 때문에 3열 사실 타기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3열 헤드룸 자체가 낮진 않고 가장 마른 친구가 타야 되는 건 맞지만 키 큰 친구가 타는 거는 상관이 없겠다. 뭐 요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는 게 낫겠네요. 후면 가볼게요. 자, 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외관 형태이다 보니까 와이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히든으로 숨겨져 있다라고 하면은 좀 괜찮겠지만 뭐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점 어쩔 수 없다, 요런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다시피 로고나 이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크롬을 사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물론 예전에 이제 뭐 블랙 무광으로 나온 적은 있지만 그래도 M60i는 이렇게 나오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보여요. 왜냐면 다 깜정색이면 너무 까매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나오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지고 있고, 테일 램프도 보시면은 약간 썬팅이 돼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받는데요. 이거 포르쉐에서 하려면 아시죠? 다 돈 내고 추가해야 되는 거. 하지만은 BMW X7 M60i에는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하단 머플러 팁을 보게 되면은 이 쿼드 스타일로 양쪽에 두 발씩 뚫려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까지는 굉장히 좋으나 디퓨저 뭐야 이거? 디퓨저가 약간 공격적으로 나와 있어야죠. 왜냐면 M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진짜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 디퓨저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뭐야, 왜 뒤에는 이렇게 신경을 안 썼지라는 생각밖에 좀 들진 않네요. 원가 절감인가? 자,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clamshell 방식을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상하 따로따로 열리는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에어 서스펜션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낮이 조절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지니고 있다. 아, 너무나도 좋지 않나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3열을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면은 트렁크 용량이 300리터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3열까지 오픈을 하고 300리터 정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나쁜 규격은 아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뭐 엄청 넓은 트렁크 규격은 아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게 맞고요. 그리고 BMW X7 M60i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6인승으로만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1열에 2명, 2열 2명, 3열에 2명 이렇게 탑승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보이시죠? 전자동 시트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2열뿐만 아니라 3열까지도 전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긴 합니다. 럭셔리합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한국인 정서와는 맞지 않아요. 왜냐면은 좀 느립니다. 굉장히 느려요. 한번 보시죠. 너무 느립니다. 탁 눌렀을 때 딱 내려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 뭐 올라오는 게 전동이기 때문에 좀 편리하다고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 지금 2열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 느리다라는 이야기밖에 할 수가 없겠네요. 진짜 왜 이렇게 느릴까라는 <laughs> 좀 개인적인 좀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에 있는 이 그물망 이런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작은 물건들 적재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히든 스토리지 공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좁을 수밖에 없죠. 3열에 좌석이 들어가기 때문이라는 이유 중 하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luggage screen을 숨겨 놓을 수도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 끝내주네요. 자, 그럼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실내가 이 컬러가 좀 약간 BMW 저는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타르투포 시트인데요. 진짜 럭셔리함의 끝판왕입니다. 일단은 문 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젠틀맨 시트, 마사지 기능까지 있기도 하지만 안타깝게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진짜 아쉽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원가 절감이라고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죠. 이거 굉장히 아쉬워요. 근데 문 쪽 하단 보시면은 보이시죠? 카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악명 높은 벤츠 같은 경우에는 추가 요금을 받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 하지만 BM은 받지 않는다라는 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좋아요. 자, 핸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통 M이 아니기 때문에 핸들이 구형 핸들로 이렇게 나오는데 핸들 모양은 솔직히 아쉬움 그 자체예요. 완전 아쉬운 그 잡채입니다. 진짜 왜 핸들을 꼭 이거를 썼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들게 하고 있고요. 8.5세대 iDrive가 탑재되어 있는 일체형 모니터, 요거는 솔직히 어느 차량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 고급스러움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놓칠 수 없는 트림을 한번 봐야 되죠. 카본 trim. BMW X7 M60i답게 real 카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남자의 심장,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진짜 이거 안 좋아하실 분 아무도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진짜 카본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 보면은 마음을 심쿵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하지만 이 핸들 진짜 좀 오바다.
자, 하단부 센터 콘솔 쪽 한번 보게 되면은요, 기어봉 먼저 보셔야죠. 기어봉, 스와로브스키와 합작한 크리스탈 재질의 기어봉 가지고 있고요. 이 컵 홀더가 굉장히 신기합니다. 컵 홀더가 그냥 컵 홀더가 아니라 냉온 기능의 컵 홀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죽이네요. 그리고 센터 콘솔 보이시죠? 카본 스티커 아닙니다. 저같이 약간 이제 모양을 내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 스티커로 붙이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뭐 제가 예전에 붙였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리얼 카본이라는 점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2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6인승이다 보니까 분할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분할 시트가 되어 있으면 정말 편합니다. 일단은 뒤에 탄 사람들이 굉장히 편해요. 거의 의전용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될 정도죠. 그리고 프라이버시 당연히 지킬 건 지켜야겠죠. 전동 선블라인드 당연히 탑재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단점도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데요. 팔걸이 밑에 보시면은 컵홀더가 너무 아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숙였다 폈다 해가지고 뺐다 꼈다 해야 되는 이런 점들은 굉장히 불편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또 C타입이나 뭐 시거째 있고, 그리고 당연히 4존 에어컨, 기본은 4존 에어컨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열까지 에어컨이 나오다 보니까 5존 에어컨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와, 씨, 무슨 뭐 1존, 2존, 3존, 4존, 5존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 썬루프를 보시게 되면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로 되어 있지만 3열에도 방금 보셨다시피 루프가 있습니다. 개방은 되진 않습니다. 열리지는 않지만 이렇게 개방감만 표현을 하는 그런 유리입니다. 근데 이것만 있더라도 3열에 타신 분들이 답답하거나 갑갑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폴딩 같은 경우에 당연히 보셔야겠는데요. 폴딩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징. 신기하지 않나요, 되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BMW는 1열에 과부하를 주지 않고 2열만 딱 이렇게 움직입니다. 굉장히 이게 과학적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리고 3열에 사람이 타기 위함에 적합한 이제 포지션으로 2열 시트를 움직여주기 때문에 타기도 편하다라는 이야기들을 하는데, 진짜 BMW가 이런 X 시리즈를 굉장히 잘 개발을 해냄으로써 역시 BMW X7 M60i 뿐만이 아니라 X 시리즈가 정말 진짜 우리 대한민국 정서와도 정말 잘 맞고 이러니까 잘 판매가 되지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리뷰를 하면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이고 정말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BMW X7 M60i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봐드렸는데요. 차량을 보다 보니까 진짜 이게 푹 빠져든다? 이 내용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핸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아쉬울 수 있겠지만 바우스 웰스킨이라는 이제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3열까지 개방이 가능한 이 루프가 있다 보니까 정말 와, 이거는 이렇게 완벽한 차량이 요즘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이 금액대의 가성비를 따져봤었을 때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저는 좀 만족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원하신다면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언제든 기분 좋은 출고 후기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